네, 타이틀곡 인사이드 아웃이네요.
문을 닫았을 때 다 무너지는 가드레일 내 마음은 자꾸 너에게 달려가
아, 여기 가사를 모르, 문이 어떤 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나 백호가 그랬잖아요.
더 깊어지는
말씀해주세요. 어떤 문인지.
집 문을 닫았을 때죠.
그죠?
질문이구나.
집 문을 닫아야 돼.
그죠?
네.
집문이죠, 집문.
네.
집 문을 닫았을 때 무너지는 가드레일. 어,
음.
네.
내 마음은 자꾸 너에게 달려가 라는 거였는데, 어, 질문도 있네요.
그렇죠.
네.
네. 혹시 공개된 타이틀 음원 내 포인트가 되는 안무가 있다면 짧게 동작으로 보여주실 수 있나요?
공개된 타이틀 음원내.
음.
이게 저희가 이 부분이 티저로 나갔잖아요.
그쵸, 이
뮤직비디오 티저로.
그쵸. 네, 네, 네.
부분이 티저로 나갔잖아요.
그래서 안무가, 요 부분 안무가 공개가 됐어요.
맞아요.
네.
네.
거긴 안 나왔을 거야.
거기 안
근데
아,
나왔어요.
어깨 이렇게 하는 건 나왔어.
그지?
네.
아, 따라란.
대신 거기는 어,
노래가 안 나왔어.
노래가 안 나왔죠.
노래를 뮤트했어요.
네.
아, 이겁니다.
저희는 이제 이 그 티저에 나왔던 어깨를 이렇게 실룩실룩 하는
따라라란.
실룩실룩.
아, 근데 거기에 나왔어요.
어디 나와요?
그 우리 예능 찍었던데 티저에 이 부분이 저희가 그 좀 약간 포인트적인.
질문 하나가 있어요.
네.
종현이 뮤비 찍을 때 눈물씬 찍을 때 안 힘들었냐고 그런 질문이 있네요.
아우, 너무, 아우, 너무 힘들었죠. 그게 거의 새벽에 제 첫 씬이었거든요.
그죠?
네.
음.
그거 찍고 눈이 살짝 부어가지고 예,
네.
아이고.
붓기 빼느라고 힘들었습니다.
근데, 근데 사실 새벽부터 그렇게 또 막 연기하기가, 그쵸.
음,
아니 뭐 연기라기보다는 처음에 갔을 때는 얼굴에 붓기가 없었는데 한번 이게
네.
울고
울고
그러니까
나니까
나니까,
눈이 붓죠?
붓더라고요.
네.
그치, 그치.
점점.
어둠의 점들을 떼어다 의미를 새겨 빛나는 별들을
민기 씨가 설명 또 해주시죠.
네, 어, 블랙이라는 곡입니다. 어, 상대방의 다채롭고 무한한 매력에 취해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순간을 블랙이라는 색채로 표현을 했고요.
네.
네.
여기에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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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차. 이 부분이
어.
네.
포인트인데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
그, 그 부분은 원래 공개는 안
네, 괜찮아요.
안 됐는데, 네.
됐었는데 지금 공개가 됐네요.
각 블랙, 각자 블랙의 곡 느낌을 살려
네.
네.
어, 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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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를 불러주세요.
네.
근데 이게 또 비하인드가 있는 게
네.
네.
이 제목은 블랙이거든요.
네.
근데 이 라차라는 파트가 굉장히 귀에 익잖아요.
네.
그래서 제이알 씨가 이 곡의 제목을 안 부르고 계속 라차라고 불러서
네. 야, 라차, 이런.
그러니까요.
가끔 헷갈려요.
사실 뭐 이게 여기 뒤에 이제 수록된 거 블랙이라고 수록돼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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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꿀 수 있다면 라차로 바꾸고 싶다는 생각은 들어요.
아, 진짜?
이미, 이미 이렇게 나와서 못 바꾸는 것 뿐입니다.
네.
아.
제이알 씨 먼저 이 라차 한번 본인의 스타일대로.
아쉽지만, 네.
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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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차.
어.
어.
예.
호!
다음 가볼까요? 민현 씨.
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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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차. I try.
I try. 블랙이니까.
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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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차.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네.
오케이, 오케이.
어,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자, 민기 씨 한 번 더 해주세요.
네.
그게 아니죠. 이거죠. 잘 보세요.
어떤 느낌으로 불렀?
살짝 뭔지 알죠?
오, 좋아, 좋아. 네, 알죠, 알죠.
지금 진짜 여기 엘에이예요.
와. 어, 멤버들이 생각하는 뉴이스트 내 최고의 로맨티스트는 어떤 멤버인지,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해요.
저는 너!
저요?
네.
그러니까 저도 민현이 하려고 그랬어요.
저도 저 할래요, 그러면.
이유 말해야 돼요. 알죠? <laughs> 이유 말해봐요, 그러면.
왜 그렇게 웃는 거야?
얼마 전에
<laughs> 낭만적으로 그렇게 웃냐?
알았어, 너 해. 야, 너 한다고 뭐라고 하지 않아.
어.
얼마 전에 퇴근길에
어.
네.
네.
따릉이를 타고 퇴근했는데, 서울시 따릉이를 타고
네.
네.
길 가, 가는 길에 튤립이 예쁘게 폈길래 사진
아, 맞아, 사진.
맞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거든요.
어.
네.
근데 올리면서도 나 되게 낭만적인 사람이구나.
맞아, 낭만적이야.
<laughs>
저도 <laughs> 너 해줄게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왜냐면 최근에 이제 운동을 할 때 먹는 비씨에이가 있는데
네. 네.
음.
그거를 사줬어요.
아니, 그게 또 에피소드가 있는 게,
그래서
네.
어, 나 이거 들었어.
이제 저희가 요즘 스케줄이 많다 보니까 스케줄 전에 같이 운동을 할 때가 많았어요.
네네.
그쵸.
네네.
근데 종현이가 이제 올 때마다 제 그, 그 뭐라고 하죠? 통, 물통에 비씨에이를 이 인분을 가져와 달라고 계속 그러는 거예요.
네.
아니, 아니야.
왜 그랬어?
한 번만 그랬어.
어?
아니, 그러니까 자꾸 그게, 어, 그게 하나 타면은 물 가득해가지고 다 먹어야 약간 안 찝찝해.
한 번만 그랬어. 아, 맞아. 그랬었다. 맞아, 맞아. 그렇게 얘기했다, 내가.
그래, 운동하, 그리고 또 양을 조절하면서 마신단 말이야.
음, 음, 어,
운동하면서. 뭔가 좀 빨리 떨어지거나 하면 한 번 더 타기도 그렇고 그냥 물 먹기도 약간 좀 그렇고
그치, 그치.
어,
한데 종현이가 자꾸 한 입씩 뺏어 먹으니까 민현이가 열이 받아가지고.
아유,
그 다음에 내가 그 병에 두
<laughs> 어.
네네.
스쿱을 타와서 너는 병만 들고 와라. 그러니까 내가 주다가 이게 조금 번거로운 거야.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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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번거롭지.
그래서
네네.
그지.
제가 종현이 집 주소로 배-, 시켜줬어요.
어.
그거를.
이게 처음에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물통을 회사에 놓고 간 적이 있어요.
아, 맞다, 맞다.
그래서 민현이가 그 물통을 들고 갔는데 거기서 이제 아, 민현아 올 때 물통 좀 갖다 줘 했는데 민현이가 탔어요. 맨 처음에 하나 한 번을.
아, 맞아. 타왔었다.
네, 맨 처음에 타다 줬어요.
맞아.
그래서 거기서 어? 나도 먹어봐야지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민현아 이거 들고 가 또 타다 줄래?
음.
했는데 아, 싫다고 해서 알았어 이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두 스푼씩 떠다 줬었던.
음.
어, 제일 좋아하는 솔로곡.
저는 이어폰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니? 네.
저는 둠둠.
어, 로, 로켓을 배신했네요.
저는 아, 근데 로켓도 제가 좋아한다고 많이 말했어요, 민기한테.
네.
내가 왜 따라 불렀잖아, 그지?
<laughs> 네, 맞아요.
라케 라케 라케.
근데 또 종현이가 얘기해주니까 또 마음이 가네요. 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도 로켓 로켓 좋아해요.
저는 당연히 백호 씨.
그렇지.
Need it.
예.
네.
어.
네.
어, 아론 형이 갑자기 무슨 말을 하는데 민기야, 너 왜 나 배신하냐?
아니, 이거 분명히 끝나고 나면 분명히, 분명히 페이스톡 올 거예요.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다.
지금 아니면
분명히.
어.
지금 톡 와 있을 수도 있어.
맞아.
그러니까 백
지금 와 있을 거예요, 아마.
민기야, 너 왜 나 배신하냐?
퍼센트다, 백 퍼센트.
맞아.
와.
내 곡은 안 좋냐?
아, 진짜.
너 아론 성대모사 잘하네.
와.
네. 아론 형 곡도 정말 좋은 곡이니까요.
대박이다.
어.
네.
아론 형 너무 좋지, 아론 형.
어, 맞아요.